Good luck, have fun, and uh, beat 'em, probably.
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라크쉬르 의식이 곧 시작됩니다. 아몬에게 충성하는 자들이 첫 번째 순차들이스.
나의
전 이 반역자들을 박멸하겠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그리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무인기 소환. 금방 베스핀 가스를 채취해 줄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옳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몬이 자신의 용사를 지원할 증원군을 보냅니다.
적이 곧 아군과 접촉할 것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테란 악구 따위를 동정하지 마라.
이제 배쇄
인류에는 강대
절 지원해 그대들 양쪽 병력 모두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Upgrade complete. Your upgrade is done.
레이저 천공기 활성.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백칠십사 기가와트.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멋지지 않아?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 이건 비인간적이야.
원위병
아몬의 용사가 승리하게 둘 순 없습니다. 아몬의 하수인들이 용사 쪽으로 이동하는 것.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해오.
Upgrade is done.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 전쟁에 인간인의 자리는 없다.
황제 폐하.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피할 수 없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혼종의 psionic 지원 때문에 상황이 아몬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대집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슬레인을 배회하는 원시 생물들이 우리 쪽으로 너무 접근하면 라크슈르의
피할 수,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Your upgrade is done.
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성가신 생물 같은 기회가 된
피할 수 없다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나의 자치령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혼종들은 강력한 psionic 힘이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Upgrade complete.
우리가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민중이 지지하는 한 우리는 필요한 모든 수단을
나의 자치령이다.
은폐하고
옳든 그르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Upgrade complete.
적 지원군이 용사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적이 접근한다. 언제쯤 날
아몬의 혼종들이 용사의 힘을 크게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난 소모품이 아니라 상급기관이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전 저 역겨운 원시 생물이 너무 싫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적 기지 하나가 승리로 가는 길을 막고 있어.
피할 수 없다.
명령을 수행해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있다.
이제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적이 용사를 지원할 병력을 보내고 있습니다.
황제 폐하. 이건 비인간적이야.
The upgrade is done.
사방이 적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근방에 있는 원시 생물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 쪽으로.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사방이 적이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그 누구도 내 권위에 도전할 수는
망간, 아몬의 하수인들을 기다린다. 정비의 상황은 오래 버틸 수 없습니다. 적 한 무리가 아몬의 용사를 지원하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황제, 이건 비인간적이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자치령의 시민들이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서로를 지켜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라크시르가 끝났습니다. 너무 비참한 모습을 보셨.
나의 자치령.
And they're out of here.